유틸리티는 굉장히 장점이 많은 클럽이에요. 솔이 굉장히 넓거든요. 그래서 그 솔로 공을 맞고 나서 이게 찍어친다, 쓸어친다, 제가 딱 오늘 말씀드릴 수 있는 게 클럽을 찍었더니 쓸려 나가더라입니다. 무슨 말이냐면 이 솔 그대로 공 뒤에 딱 그냥 떨어뜨려만 주면 그 앞에 10cm 정도는 쓸려 나가거든요. 그러면 이게 쓸어친 걸까요? 찍어친 걸까요?
둘 다 약간 애매한 것 같은데 뭔가요, 이시우 프로?
눌러친 거 아닐까요?
아, 눌러친 거.
<laughs>
아, 그렇죠. 다운 블로우로 눌러쳤더니 쓸려 나가더라.
<laughs>
이게 답인데요. 그래서 유틸리티는 유틸리티처럼 쳐라 라는 얘기가 임팩 이후에 맞고 나서 이 솔 부분이 우리가 이 헤드가 공을 맞춘다고 생각하면 누구나 몸이 먼저 나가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 솔 부분이 그대로 맞고 나서 끌고 그냥 나가준다라고 생각하면 여기서 끊기지 않고 그대로 스윙이 되는 거죠.
근데 지금 전지선 프로가 얘기한 것처럼 좀 공감이 많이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.
네.
여러분들이 클럽의 구성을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면 모양을 잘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솔 부분이라고 얘기했잖아요. 이 바운스가 되는 부분이 넓적하다 보니까 내가 공을 많이 찍어 치고 싶어도 사실은 지금 얘기한 것처럼 솔 부분이 넓적하기 때문에 밀려나가요. 근데 이거를 그냥 굳이 그렇게 찍어 치지 않아도 클럽 자체가 바닥이 잘 밀고 나가기 때문에 편안하게 그냥 솔 부분만 믿고 치셔도 되는데 자꾸만 거리를 더 내시려고 더 힘이 들어가고 이러다 보면 미스샷들이 오히려 엉뚱한 데서 나올 수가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모양에 생긴 거를 조금 잘 생각해 보시면 조금 더 편안하게 유틸리티를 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
저는 지금 말씀하시니까 궁금한 게 그런 좀 쉬운 클럽이다 이 얘기시잖아요.
그럼요. 예.
타이거 우즈도 지금 유틸리티 많이 늘리고 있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실제로 여자 프로들은 유틸리티 몇 개 정도 갖고 있나요?
실제로 여자 프로들 같은 경우에는 물론 거리가 많이 나가는 선수는 유틸리티가 적지만 그래도 보통은 드라이버랑 3번 우드 외에 유틸리티를 잡는 거는 보통 한 2개 정도에서 많게는 한 4개까지도 가지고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.
그만큼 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네요.
네, 맞습니다. 유틸리티가 정말 나의 무기가 된다면 세상 무서울 게 없는데요.